오늘은 내 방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는 신기한 아이템을 만들어봤습니다. 준비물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액자와 쿠팡에서 주문한 디지털 액자입니다. 디지털 액자에 다이소 액자를 붙인 뒤 원하는 영상만 틀어주면 예술의 세계에 빠져버렸다. 저는 해리포터 느낌을 내고 싶어서 앤티크한 느낌으로 만들었는데 사용하는 액자마다 분위기가 달라지는 게 정말 재밌네요. 가장 마음에 든 점은 현재 기분에 따라 그림을 쉽게 바꿀 수 있어서 질리지 않고 오래 사용 가능한 점이 좋았으며 인테리어로도 볼 때마다 만족스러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제가 며칠 전에 쿠팡을 보다가 너무 신기한 카메라 제품을 봐서 보자마자 당장 하나를 주문해 가져왔습니다. 박스도 작고 소중하니 앙증맞고 귀여운 자태가 벌써부터 제 마음을 설레게 만드네요. 그건 그렇고 제가 이 카메라에 빠지게 된 이유는 이것 보세요. 장난감처럼 생겼지만 필카 감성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와, 이거 진짜 아날로그 감성이다. 지금 이 녀석은 하늘색 제품이지만 주문할 때 구매 페이지를 보니 핑크색과 민트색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이번에 여행을 다녀오면서 찍은 것들인데 날짜 표시도 완전 필카 감성에다가 심지어 영상 촬영도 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한 가지 단점은 카메라의 마이크가 좋은 편이 아니어서 영상 촬영을 할 때 사운드를 거의 포기해야 하지만 제가 볼 땐 2만원 가격대에 필카 감성과 캠코더 감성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이런 카메라 흔치 않은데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 빨리 다른 감성 사진을 찍으러 가고 싶으니 당장 챙겨가겠습니다. 초코링을 왕창. 제가 요즘 너무 잘 먹고 있어서 저만 알기엔 아까운 제품 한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16,280원짜리 하이델 초코룹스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비요뜨 초코링을 만든 회사의 제품이며 초코링이 한가득 들어있는 걸 보기만 해도 한번 먹으면 손이 멈추지 않고 계속 들어가는 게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죠. 원래 비요뜨는 이렇게 초코링이 눈가에 땡칼 만큼 들어있었지만 이젠 이것이 바로 어른이 맛. 맛있는 초코링을 왕창 먹을 수 있으며 요거트만 구매하여 아침마다 함께 먹으니 너무 좋아서 저처럼 비요뜨를 좋아하는 분께 강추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제가 이번에 쿠팡을 보다가 너무 귀여운 컵 제품을 봐서 보자마자 당장 세트로 주문해 가져왔습니다. 박스에서부터 느껴지는 귀여움이 벌써부터 제 마음을 설레게 만드네요. 그건 그렇고 제가 이 컵에 빠지게 된 이유는 이것 보세요. 어떤 음료를 붓기만 해도 너무 심쿵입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아무튼 제가 처음에 본 건 이 곰돌이였지만 조금 더 찾아보니까 다른 귀여운 동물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제 것과 이사한 여사친 집들이 선물용으로 하나 더 주문했는데 주문할 때 괜찮다고 느꼈던 점은 유리 안에 프린팅이 되어 있어 빡빡 닦아도 벗겨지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귀염뽀짝해서 음료를 마실 때마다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는 게 너무 잘 산 것 같네요. 요즘 물총이 엄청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물싸움에서 top tier 먹을 수 있는 신기한 물총 3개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18,000원짜리 자동권총 물총입니다. 게임에 나올 법한 아기자기한 디자인에 용량별로 두 가지 탄창이 있죠. 느낌 좋고 바로 쏴보겠습니다. 전동이라 편하고 강력하네요. 충전 방식이 좀 귀찮지만 가볍고 편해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8,800원짜리 방패 물총입니다.
이렇게 작을 줄 몰랐는데.
바로 물을 넣고 사용해보면
낙타?
얼굴이 소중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73,000원짜리 전동 파워 물총입니다. 제 상체 정도의 크기에 묵직해서 기대가 되네요. 이 물총은 자동 흡입이 가능해서 물에 입구를 담그고 버튼만 눌러주면
힘든 건 나한테 맡겨.
자동으로 물이 들어가죠. 바로 쏴보겠습니다.
오, 너무 강한데? 잔량 표시도 해주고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해 강력하고 편한 물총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제가 며칠 전에 쿠팡을 보는데 레트로 게임기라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상세 페이지 게임들을 보자마자 어린이날만 되면 겜자랄 삼촌이 당시 잼민이었던 제 손을 잡고 용산에 있는 이런 게임 상가에 가서 게임팩들을 사주셨던 기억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는 게 추억돋아 구매해봤습니다. 구성품은 본체와 충전선 그리고 TV에 연결 가능한 단자가 들어있으며 전원을 켜면 이렇게 500가지 게임이 들어있... 잠깐, 슈퍼마리오 3가 있다고? 와, 이거 소리까지. 와, 너무 추억이다. 솔직히 구매할 때 아는 사람은 아는 게임 뻥튀기나 저질스러운 복제 게임이 가득하지 않을까 반신반의하며 구매했었는데 그때 그 시절에 즐긴 게임들이 그대로의 바쁜 생활에 잊고 있던 어릴 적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라서 좋았습니다. 사운드 조절도 다이얼식으로 미세하게 조절 가능하고 디자인 또한 귀여운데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아 너무 만족스럽네요. 가격도 부담없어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아니 이게 뭐야? 오늘은 핸드폰을 꺼내놓으면 관심 집중되는 웃기고 신박한 스마트폰 케이스 3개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11,900원짜리 루피 머리카락 케이스입니다.
엘라스틴 했어요.
찰랑찰랑한 머릿결이 너무 매력적인 케이스로 카메라를 쓰려면 머리를 묶어줘야 하죠. 머리 묶어주는 게 취미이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9,700원짜리 메론 케이스입니다. 마리모처럼 부숭부숭한 느낌의 핑크빛 혀가 매력적인 케이스로 혀에 자석이 들어있어 두 개를 구매해 아는한 커플 케이스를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16,900원짜리 크록스 케이스입니다. 미니 크록스 그 자체에 지비츠까지 포함된 제품으로 내 맘대로 케이스를 꾸밀 수 있죠. 다른 지비츠도 끼울 수 있어 나만의 케이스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오늘은 우리 같은 머글들은 모르고 인싸 마법사들 사이에서 유행한다는 호그와트 마법 메모지를 가져왔습니다. 얼핏 보면 그냥 단순한 메모지처럼 생겼지만 이것 보세요. 메모지 속에 호그와트 성이 숨어있고 심지어 LED 불빛까지 나오죠. 원래 이 제품은 메모를 하는 동안 심심하지 않게 점차 모양이 나오는 것 같은 이건 못 참지.
사실 제가 참을성이 없는 게 아니라 리뷰를 하기 위해
뜯으면서 중간중간 바뀌는 메모지 색과 성의 모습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멋있네요. 다 뜯고 보니 저는 이 호그와트가 아니라 호그와트로 입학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지만 불을 켜보면
사실 이 영상엔 마법이 걸려있죠. 끝까지 보게 되는 마법.
신비로운 느낌에 계속해서 보게 되고 케이스뿐만 아니라 펜홀더까지 있어 인테리어로 매력적이네요. 개인적으로 이 정도 가격대에 이런 메모장 흔치 않은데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 찾아보니 호그와트에 다이애건 앨리나 그 외 다른 애니메이션 디자인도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좋아 보이네요. 저는 그럼 해리포터를 다시 정주행하기 위해 승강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욕조가 없던 저희 집에 드디어 욕조가 생겨서 즐거운 목욕을 위해 신기한 펜을 가져왔습니다. 4,000원짜리 floating 펜입니다. 그림을 그리고 물에 넣으면 둥둥 뜬다는데 욕조에 하기 전에 먼저 그릇에 해보겠습니다. 우와, 진짜 되네? 그럼 바로 욕조를 가득 채워보겠습니다.
심심했던 욕조가 너무 귀여워졌네요. 이제 저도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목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요즘 제가 카트라이더 모바일에 빠져서 친구들이랑 자주 대전을 하는데 제가 자꾸 아쉽게 지더라고요. 그 이유가 발열 때문인 것 같아서 이번에 새로운 장비를 구매했는데 만족스러워서 가져왔습니다. 2만원대 폰프림 스마트폰 쿨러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쿨러가 들어있고 케이블과 자석판이 들어있네요. 자석판은 맥세이프가 없는 기종에 부착하여 사용이 가능하지만 저는 아이폰 13이라 갖다 대기만 하면
게임은 장비빨이지.
본체 자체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 간단하게 부착이 가능하며 온도도 기존 40도에서 26도로 감소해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이길 수 있겠는데?
또 하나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쿨러는 사실 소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은 귀에 완전히 가져다 대는 정도로 해야 간신히 소리가 들릴 정도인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게임 말고도 넷플릭스 같은 영화 감상 등 핸드폰을 오래 쓸 때도 좋아 보였습니다. 그럼 저는 장비빨로 무장한 채 다시 카트라이더를 해보죠. 제가 요즘 데스노트 애니를 정주행하고 있었는데 보다보니 저도 저 데스노트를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 들어가 봤는데 아니 진짜로 팔고 있어서 이회진? 계획대로. 사실 계획은 없고 그냥 갖고 싶어서 산 건데 간지나는 깃털펜도 들어있는 데다 노트 디자인도 애니에서 보는 거랑 똑같아서 너무 신기하네요. 그럼 저는 소소하게 신세계를 꿈꾸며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요즘같이 바쁜 일상과 불안한 뉴스들에 힘들어진 우리들을 위해 잠시 쉬어가고 힐링할 수 있는 칼림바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보시죠. 쿠팡에서 구매한 칸타빌 칼림바입니다. 응? 칼림바가 무슨 악기냐고요? 일단 디자인부터가 너무 예쁜 우리들의 마음 깊숙한 곳을 울리는 아름다운 음색을 가지고 있는 악기죠. 장점으로는 칼림바에 숫자가 표시되어 있어 그대로 치면 되니 악보를 볼 줄 몰라도 입문하기가 쉽고, 두 번째로는 소리가 크지 않아 원룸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나만의 악기를 가질 수 있다는 점이 저 같은 자취생에게 굉장한 매력 포인트로 다가왔습니다. 디자인도 여러 종류에 저는 벌써 3개나 구입했을 만큼 가격도 저렴하며 힐링 악기 원탑으로서 원룸에서 자취하는 사람이거나 악기 하나 배우고 싶은 사람에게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자취하고 있는 우리 자취러분들을 위해 자취 10년차 저 호랭이 추천하는 간편식 추천템 1탄 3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14,000원짜리 감자탕 볶음밥입니다. 감자탕을 먹은 뒤 시킨 볶음밥 느낌의 밥이 들어있으며 맛 또한 상상하는 그 맛 완벽 재현이죠. 양 또한 많아 배도 부르고 6개나 들어있어 한 끼당 2,400원이면 충분하니 감자탕 먹은 기분 내고 싶을 때 딱 좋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19,000원짜리 오뚜기 끓여먹는 누룽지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다 아는 맛인 구수한 누룽지가 3kg나 들어있는 인간 사료로서 지퍼 처리로 보관도 간편하죠. 누룽지 또한 잘게 부서져 있는 형태라 물만 넣으면 되니 아침에 먹고 나가기도 간편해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9,000원대 곰곰 납작한 떡갈비입니다. 65,000개의 압도적인 리뷰수에 별점 5개를 자랑하는 이미 검증된 제품으로서 양념이 필요 없는 촉촉한 떡갈비 그 자체라 반찬으로 완벽하죠. 양도 많아 가성비도 좋고 무조건 재구매하는 제품으로 자취생이라면 냉동실에 꼭 있어야 하는 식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이거 없으면 가짜 자취생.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를 보는데 스피커에서 물이 분수처럼 나오는 신기한 제품을 봐서 보자마자 당장 하나를 주문해 가져왔습니다. 박스도 큼직하고 영롱한 물줄기가 벌써부터 제 마음을 설레게 만드네요. 그건 그렇고 제가 이 스피커에 빠지게 된 이유는 이것 보세요. 그냥 나오는 게 아닌 음악에 맞춰 분수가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와, 오늘 너무 더운데 이거 트니까 진짜 시원해요.
지금 이 녀석은 무선 블루투스 모드이지만 USB를 꽂으면 PC에서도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배그 사플 할 때 사용. 아무튼 불을 끄고 틀어보니 감성도 넘치는 게 너무 멋있지 않나요? 한 가지 단점은 5시간 정도의 짧은 사용시간인 게 아쉽지만 제가 볼 땐 이 가격대에 물멍도 되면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이런 스피커 흔치 않은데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 오늘 술자리에서 분위기 띄우기 위해 당장 챙겨가겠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친구한테 선물 받았었던 맹구 티슈 케이스를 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미니미 버전이 나왔다길래 바로 구매해 가져왔습니다. 쿠팡에서 구매한 맹구 티슈 케이스 키링입니다. 기존의 맹구보다 작은 사이즈이며 무엇보다 고리가 존재해 가방에 걸기 딱 좋네요. 큰 맹구는 원래 두루마리를 넣어 사용했었지만 작은 맹구는 공간이 넓지 않아 다이소에서 파는 포켓티슈를 넣어보니 딱 알맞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외로 보조 배터리를 넣어서 사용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간편해서 만족스러웠으며 가격대는 키링치고 조금 비싼 편이지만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귀엽고 무엇보다 주변 사람들이 다들 신기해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이번에 키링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맹구 키링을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